네, 안녕하세요. 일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 한 주 뭐 잘도 쉬었죠. 아, 오늘 종목을 좀 저, 아, 말씀을 드리면요. 와이씨 이 종목 뭐 금요일날 상한가를 지난주에 쏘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개발 에이치비엠 테스터가요, 메모리 테스트 기능 중에서 구현하기 가장 어려운 기능이 탑재된 통합 테스터고요. 바로 이제 이게 포인트죠. 해당 장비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요, 현재까지 일본 기업이 유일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서 글로벌 일 등 이 기업의 기술 수준 근접한 장비를요, 국산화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다. 이렇게 장기적인 성장성 또한 담보가, 담보가 됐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올해 유월부터요, 내년 십이월까지 바로 이제 납품해야 할 에이치비엠용 테스터 대수가 약 이백팔십오 대, 되게 많죠. 예, 바로 이제 와이씨와 일본 기업이 나눠서요, 공급을 하게 될 전망에 있습니다. 오, 지금 기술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와이씨 기술력이, 어, 절반 넘게, 오십 퍼센트 넘게 이 바로 이제 수주를요, 차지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한번 수급을 보실까요? 보시면 바로 기관이 수급 주포였다가 외국인이 수급 주포가 되면서요, 손바뀜이 일어난 거죠. 그렇죠? 이렇게 최고 주가, 아, 금요일날 상한가의 최고 주가 시원하게 돌파하고요. 일주일 조정세를 보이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일주일 조정세를 보이다가 금요일날 드라마틱하게 상한가로 최고주가 돌파했기 때문에요. 또 뭐 역시 어제도 최고주가 돌파하고요. 조정을 보였지만 외국인이 약 팔십만 주 넘는 강한 매수가 들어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런 상태에서 시외에서요, 또다시 한 삼 퍼센트 주가는 상세를 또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간. 그래서 아, 바로 계속 제가 한 달 이상 바로 와이씨, 에이치비엠 반도체 바로 테스트 장비주 일 등주 다 말씀드렸고요. 제가 계속 에이치비엠 반도체 테스트 장비주를요, 와이씨 만약에 네 개 에서 사라진다, 매도했다. 그러면 대안은 있습니까? 어떤 종목을 매수하시겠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이런 확실한 종목이. 삼성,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이고요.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아, 이런 전략이 적중했을 때 엄청난 쾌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 와이씨 아무튼 저 보시면서요, 또 대응하신 분들 상한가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여전합니다. 주가, 제가 목표 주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제시해드렸는데요. 이만 원 돌파, 시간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 많은 분들, 가족분들 비롯해서요, 많은 분들 상한가 수익 역시 또 축하드리겠습니다. 또 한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엘에스 마린 솔루션인데요. 어제 오십일 최고가 돌파했습니다. 바로 이 회사, 아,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게 되는데 그 대상이 엘에스전선이죠. 이런 모멘텀이 있고요. 동시에 또, 아, 영일만이죠. 포항 영일만에서 또 석유라든지 가스 이 가능성 때문에 또 역시 관련주를 묶이면서 어제 뭐 급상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최고주가 돌파했기 때문에요. 역시 좋은 종목은 사서 담아서 그냥 눈 딱 감고 있어야 된다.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는데요. 역시 수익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세운 종목은 상아프론테크입니다. 미국 수소 생산시장에 국내 처음 진출한 기업이고요. 미국 그린수소 생산, 바로 이제 수전해 업체와 membrane 공급 계약 체결 모멘텀이 있습니다. 유럽 수소 연료전지 업체와도요, 수소 상용차용 membrane 또 역시 공급 계약 체결로 알려지고 있고요. 아, 이만 칠천오백 원과 이만 팔천오백 원 사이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시고요. 목표 주가 삼만 삼천 원, 손절가 이만 육천 원 이렇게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난주 뭐 이틀 동안요, 거래소 지수는 연 이틀 팔십 포인트 넘게 조정세를 보이고요. 어제 뭐 사실은 좋은 상세를 보였습니다. 아, 이런 와중에도요, 에이치비엠 테스트 장비 대장주 바로 와이씨죠. 황금영웅주. 황금영웅주 와이씨는요, 상한가 비롯해서 어제도 최고주가 돌파했고요. 또 애플 부품 대장주죠. 비에이치도요, 지난주 수목금 삼 일 연속 이번 상승의 최고주가를 매일같이 돌파를 또 하는 뭐 정말 기염을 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오 분 여의도 클래스 단독 방송 후에요. 역시 아홉 시 열리는 공개방송에서요. 역시 또 요새 공개방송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강 주제 하나 잡아서 그걸 집중 분석, 그쵸? 파헤치는 일타 강사강이라고 있는데 내일도 역시 여덟 시 삼십오 분 여의도 클래스 방송 후에요. 아홉 시 공개방송에서 새로운 특강 주제로요. 또 집중 파헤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유월 달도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엠티엔더블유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